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한미반도체 어, 변동성이 좀 어마어마했는데요. 자, 이렇게 십칠만 사천이백 원에 한 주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금요일장 같은 경우에는 잘 버텨내다가 요 올선에 대한 이탈이 살짝 나왔었죠. 여러분들 좀 많은 생각이 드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날은 이제 대체거래소 이슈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었지만 어, 목요일, 특히 금요일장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은 의도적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우리의 분할 매수 구간, 월요일장이 더 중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여전한 전제 조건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이렇게 대상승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흔드는 구간이 나와도 여러분들 패닉셀만큼은 하지 마셔라. 떨어질 때만큼은 매도하지 마셔라. 요거는 깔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최근에 있었던 우리 한미반도체 소식, 따끈따끈한 소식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의 한미반도체는 전형적인 교집합 테마라고 볼 수가 있죠. 어, 베이스는 반도체 장비 테마지만 이제는 우주항공 관련주로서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가 올라가도 영향을 받고 우주항공이 올라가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겠죠. 어, 기본적으로 한미반도체는 에이치비엠포 시장에서 반드시 필요한 부품들을 생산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흐름을 보았을 때 충분히 뒤따라갈 만한 자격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가 좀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원초적인 것부터 다시 한번 더 짚어보겠습니다. 자, 지금의 한미반도체, 과연 지금 가격이 합리적인가? 우리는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겠죠? 어, 이러한 맥락으로 보았을 때, 어, 지금의 한미반도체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아직 한두 방 더 남아있다라고 봐요. 이게 이제 오늘의 영상 주제가 될 텐데, 자, 지금의 한미반도체는 주요 고객사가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이죠. 어, 한미반도체는 기본적으로 장비 업체이기 때문에 후공정에 들어가는, 어, 티씨 본딩 장비를 고객사에 제공을 해줍니다. 글로벌 점유율 또한 이렇게 무려 칠십일 퍼센트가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독보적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도 이 티씨 본딩 작업이 중요할 수밖에 없냐? 그렇죠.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에이치비엠이 쌓이는 높이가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눌러주는 작업 자체가 굉장히 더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오죽하면 작년에 삼성전자가 하이닉스한테 밀렸던 이유는 다 이 본딩 작업 때문이었다라는 말까지 나왔었으니까요. 어, 여전히 삼성전자는 우리 한미반도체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한미반도체의 주가를 가를 핵심 변수는 무엇이냐? 어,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 요거 이엠아이 사업이라고 봅니다. 지금 삼 년 만에 요 신제품을 출시했죠. 추가적인 모멘텀이 붙었기 때문, 바로 이 스페이스X의 상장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 개인적으로 코스피가 크게 조정만 받지 않는다면 요 전고 제가 봤을 때 충분히 뚫어줄 수 있다라고 봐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과연 한미반도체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번 역시 정답지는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어차피 지금의 장은 여러분들 가는 놈들만이 더 가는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쫄지 마시고요. 자, 물론 지금 같은 구간이죠. 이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은 좀 나올 수가 있겠지만 그러한 구간일수록 우리는 더더욱더 기회로 잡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한미반도체의 단기 대응 전략입니다. 자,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이 디테일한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유 막론하고 최근에 장이 좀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연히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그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어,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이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일월 팔일, 어, 그제 목요일이었죠. 자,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목요일 밤 열 시 십칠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아침에 일월 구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빛과 전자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지금은 요 가는 놈들이 더 간다라는 이 국장의 특성, 자, 오늘도 반도체, 자, 그 중에서도 요 장비 쪽을 눈여겨보자. 자, 목요일 밤 또 젠슨황의 강력한 한마디가 있었죠. 게다가 이 빛과 전자 같은 경우에는 목요일 시간에서 이렇게 rebranding에 대한 공시까지 나왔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는 일봉상 오일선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금요일에 이 봉은 빼고 보셔야 됩니다. 어, 제가 결정적으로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냐면, 이 삼박자가 딱딱딱 들어맞았었기 때문인데요. 어, 첫 번째는 이 수급입니다. 최근에 재상승이 동반된 요 시점, 거래량이 완벽하게 붙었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이렇게 수급이 동반되다 보니까 최근에 쏟아냈던 부분, 저항을 맞았던 부분, 목요일자로 이렇게 꼬리가 아닌 몸통으로 마감을 했었다라는 것이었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 이슈. 자, 목요일 시간에서 요 공시까지 나왔다? 이거는 우리가 어차피 여러분들 가는 놈들만이 더 가기 때문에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요 한 시간 봉을 보면 최근 이 빛과전자만의 특성이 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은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이 지지와 손절 구간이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자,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싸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빛과전자 어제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일월 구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자, 그냥 대박이 났죠. 자, 상한가 바로 직행. 여러분들 시가 팔 퍼센트 띄우고 상한가 바로 도달했습니다. 자, 그러면 러프하게 잡아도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왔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여러분들 월요일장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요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어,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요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당연히, 어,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한미반도체 공략 포인트입니다. 어, 지금의 한미반도체는 변동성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어, 우리의 매수 포인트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전히 유효한데요. 자, 우리의 일 차 매수 구간, 어, 십칠만 사천 원 부근, 여러분들 새로운 챕터가 열렸던 이 봉의 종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구간 오일선과 중첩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 포인트로 공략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의 이 차 매수 구간, 어, 이 차 매수 구간은 여기입니다. 십오만 육천 원 부근, 수차례 저항을 보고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그만큼 강한 지지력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상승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땐 과감하게 좀 잡아야 되는 구간이라고 보고요. 여러분들 이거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니까 확실한 건 여러분들 음봉 매수, 양봉 매도입니다. 자, 어제 금요일의 미장은 이렇게 다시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최근에 약세장으로부터 조금은 벗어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한테는 월요일장이 좀 반영이 될 겁니다. 자, 이번 주 우리 국장 같은 경우에는 이 코스피 대형주들만이 좀 버텨가는 구조였는데, 그러니까 이 코스닥이 비교적 약했던 이유였죠. 그러니까 세력들은 이 확실한, 이 확실한 재무가 나오는 기업들의 매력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바로 지금 장의 포인트라고 보는데요. 자, 이제 여러분들 디 마이너스 이, 지금 씨피아이도 나왔고 밀렸던 각종 지표들 또한 모두 끝이 난 상태죠. 우리는 이제 요거 하나만을 좀 남겨둔 상태입니다. 요 케빈 해싯이 연준 의장이 되기만 하면 되는 건데, 요것만 나오면 우리한테는 이제 남은 일월달, 그러니까 남은 일월은 증시를 빠뜨릴 만한 요소가 조금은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떨어질 명분이 없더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을 반드시 공략해야 되는 거고요. 자, 월요일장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 제가 짧게라도 여러분들께 좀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최근 나스닥은 무려, 어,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좀 했었는데요. 어, 물론 현재는 반등에 성공을 하긴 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좀 발생을 했었습니다. 약 이십 빌리언, 한국 돈으로는 거의 이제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좀 났었는데, 자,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좀 내비쳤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희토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어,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일 수도 있겠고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정확한 수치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아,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좀 있었지만 아, 결국에는 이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지금 서로 간에 좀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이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경제를 뭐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어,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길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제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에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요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 중국을 소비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일 차 무역합의 같은 경우에도 어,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뭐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이 더 이상 뭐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이제 요 중국이 이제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어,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가장 지금 중요했었다. 자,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는 절반 이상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렸던 건, 어, 분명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런 문제가 없이 해소가 될 것만 같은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요거를 좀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좀 어지러우시겠지만, 혼란스럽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분명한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석주였습니다. 어, 시청 감사합니다.